미국의 스틸비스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강력한 전투함과 첨단 해군 기술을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최고의 분석과 리뷰를 제공하는 이 채널에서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차세대 전력의 핵심으로 주목받고 있는 2026년형 최신예 전투함 ROKS 유관순함 SS-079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투함은 첨단 잠수함 기술과 스텔스 성능을 결합해 한국 해군의 해양방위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ROKS 유관순함 SS-079는 최신 전자전 장비와 소음 저감 기술을 적용하여 적 레이더와 음파 탐지망을 회피하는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차세대 원자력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 지속이 가능하며 고속 기동 성능도 뛰어나 단독 임무와 함대 작전 모두에서 우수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자율항법 장치와 다중센서 융합 시스템을 탑재하여 적 함정, 잠수함, 항공기 등 다양한 표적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장 구성에서도 강력한 전투력을 자랑합니다. 어뢰, 함대함 미사일, 함대지 미사일, 그리고 대공방어용 단거리 요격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를 장착하고 있으며 발사 속도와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무장 체계는 ROKS 유관순함이 해상 전투뿐만 아니라 해상 차단, 정찰, 특수작전 지원 등 다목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함체 설계는 유선형의 스텔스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수중 저항을 최소화하고 항속거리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내구성과 방호력 향상을 위해 차세대 합금 소재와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다양한 해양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중 소음 억제 기술을 통해 적의 수중 청음기에 포착될 확률을 현저히 줄였으며 이는 장기 잠항 작전에서 중요한 생존성을 제공합니다. 승조원 편의성 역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최신형 생활구역, 자동화된 운영 시스템, 첨단 통신 네트워크가 설치되어 장기간 임무 수행 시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전자전 능력 강화와 더불어 사이버 방어 시스템이 강화되어 현대 해양 전쟁에서의 전자 공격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ROKS 유관순함 SS-079은 해양 방어뿐만 아니라 국제연합 해양 작전이나 다국적 훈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한 전투력과 첨단 센서, 그리고 고도의 작전 유연성을 바탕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전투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과 조선 산업의 경쟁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ROKS 유관순함 SS-079은 속도, 은밀성, 전투력, 지속 작전 능력, 승조원 편의성 등 모든 면에서 차세대 전투함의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 체계와 방어 능력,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스텔스 기술까지 갖춘 이 함정은 향후 수십 년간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것입니다.
설명. 이 영상에서는 2026년형 최신예 전투함 ROKS 유관순함 SS-079의 스펙과 특징, 그리고 첨단 기술력을 종합적으로 분석했습니다. Steel Beasts of America 채널은 앞으로도 최신 군사 장비와 해양 전력을 깊이 있게 다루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원하시면 제가 지금 이 원고에 맞는 해시태그, 키워드, Disclaimer도 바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